빼박 증거라는 간단하면서도 엄청난 엑기스 말씀을 짧은 시간에 해보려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제 삼 차 국바연 저희 기자회견이 감사원 앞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칠월 이십팔 일 판결문 다 읽어보셨는지요? 우리 여기 계시는 분들은 지금 제 앞에 발언하신 모든 분들이 지금 빼박 증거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김재웅 대표님도 똑같은 말씀하셨고 일장기 투표지부터 지금 한성천 노조위원장님께서도 그렇고 권오영 변호사님도 지금 세 분에 걸쳐서 계속 똑같은 말씀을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일장기 투표지 본 적 없고, 그 다음에 배춧잎 투표지 본 적 없고, 그 다음에 큐알코드 왜 사용하는지 모르고 있고, 지금 다 계속, 계속 똑같은 말을 하거든요. 여기 계시는 분들이 왜 똑같은 말을 계속 하셨어요? 아니니까 똑같은 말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저희가 진실 규명하기 위해서. 그럼 여기 앞에 계시는 분이 이미 빼박 증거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부정선거, 부정선거가 뭐예요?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여러분. 지금 감, 예, 여기 지금 감사원 예, 직원분들 들어가시죠? 부정선거는 대국민 사기 조작극입니다. 체제 전복을 위한 부정선거 조작범들이 저지른 대국민 사기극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표지가 여러분들이 찍은 투표지가 아닌 조작범들에게 만들어진 투표지들이 여러분들의 투표지로 둔갑해서 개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지금 세 번째 기자회견을 하는 거는 지난 칠일팔 판결문에서 대법원도 조작 사기범에 동조함으로써 되려 원고 측에서 억울하게 내 투표지, 내 내가 받은 투표지들이 어디 갔냐고 찾아달라고 그래서 선, 선거 무효 소송을 낸 거에 대해서 되려 니야 너한테 투표한 투표지들을 네가 찾아와라. 원고 측 네가 가져가라. 네가 범인 다 잡아가지고 와라. 판결했죠, 여러분. 아니, 도둑 맞아서 제발 대법원들한테 이거 도둑 맞았으니까 제발 도둑 맞은 사실에 대해서 사실 규명해주고 증거 좀 찾아주십시오 하는 소송에서 되려 낙선한 후보 억울해서 죽겠는 민경욱 후보한테 네가 증거물 지금 다 낸 거는 우리가 보기에는 괜찮아. 이거 유효야, 무효 아니야. 우리가 보기에는 내 눈으로 봤지만 어 무효라고 분명히 말한 것 같은데 또 막상 발표할 때는 판결할 때는 어 이거 괜찮아 이거 이러면서 또 네가 찾아와. 범인도 네가 찾아.
이 나라 이거 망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지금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되는 문제가 김명수가 아직도 버젓이 대법원에 있어요. 지금 조작범들이 무슨 얘기하고 있는지 아세요? 제가 오늘 원래 얘기하려고 했던 내용과 달리 오늘 아침에 너무 열받아가지고 여러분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감사원 법을 바꾸자고 법 개정하자고 나오고 있답니다. 그 법 개정이 왜 하자고 지금 그 얘기가 나오고 있을까요? 맞습니다. 감사 못하게 하려고 이것들이 또 수작 부리고 있어요. 최재해 저 감사원장에게. 아주 그냥 다 법 바꾸는 거는 그냥 무슨 공직선거법은 무슨 쓰레기 취급하듯이 쓰레기통에다가 집어 던져가지고 지 맘대로 조작하더니만 이제는 감사원 법도 지 맘대로 바꿔가지고 감사도 못하게 하려고 정말 욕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입니다. 이렇게 훌륭해요. 법도 무슨 저기 동네 이장 저기 만든 이장이 만든 법 바꾸는 것도 아닌데 법도 지맘대로 바꾸려고 하고 증거 자료도 어디 가서 그냥 다 쿵덕쿵덕 대법원하고 선관위하고 쿵덕쿵덕해서 바꾸려고 그러고 선관위 행정 제대로 못한 거 제발 선거 무효소송 내달라고 했더니만 되려 선관위 편에 들어가지고 선관위가 낸 그 소송장, 소송 내용 그대로 판결문에다 써가지고 네가 잡아오라 그러고 원고 측에다가 이런 나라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 여러분들에게 멋진 표현으로 얘기하고 싶었는데 지금 현 돌아가는 상황으로는 멋진 표현도 없어요. 정말 욕이 목 끝까지 올라오고 있습니다. 저 정말 우아하게 살고 싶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 투표지 팔천만 원이에요, 한 장에. 내 주권이 지금 남의 손에 있습니다. 지금 감사원 직원 여러분들 점심 맛있게 드시고 들어가 있고 계시죠? 저희들이 성명서 올리고 감사하는데 보태서라고 지금, 지금 저희가 판결문도 보냅니다. 꼭 좀 읽어주세요.
맞습니다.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목 좀 높여서 저희들 외칩니다.
부탁해요.
제발 저희들이 외치는 부정선거 제발 감사해 주시고 조사해 주시고 싹 다 그 쓰레기들 잡아다가 쳐넣어 주십시오.
부탁합니다.
저희가 믿을 건 감사원뿐입니다.
맞습니다.
감사원은 철저히 감사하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를 해서 감사를 끝나.
아, 시간이 많이 지체됐지만 이 더위에 이렇게 열대여섯 분이 나와주셔서 각 단체의 대표자 그리고 위임을 받으신 분이 나와주셨는데 제 사회자의 권위라 할까요? 사회자의 의미대로 오늘 지금 조충열 안동데일리 대표이자 대기자님께서 나와 계십니다. 또 우리하고 시선이 다를 수 있어요. 직접 기자의 눈으로서 약 삼, 사 분 정도 어, 말씀을 해주시기.